안녕하세요. loveyousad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 주제는 아마도 우리 순진한 남자들에게 연애를 할 때마다 왜 주눅이 들고 연애를 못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조금 불편할 수 있는 이야기, 어쩌면 듣기 거북할 수도 있는 현실 연애의 민낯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반드시 해줘야 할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드라마 속 달콤한 고백으로 사랑이 시작되는 판타지가 아닌 영화 속 주인공처럼 모든 걸 다 바쳐 헌신하면 여자가 마음을 여는 착각이 아닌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속 연애 이야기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왜 많은 남자들이 좋은 마음과 진심을 가지고도 연애에서 계속 실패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진짜 나를 지키면서 매력적인 남자가 될 수 있는지 그 본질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연애가 백팔십 도 달라질 현실 전략을 공개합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이 마음에 드는 여자 앞에서 왜 계속 실패하는 걸까요? 단순히 용기가 없어서? 혹은 고백을 못해서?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바로 을의 자세로 사랑을 구걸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남자분들이 마음에 드는 여자가 생기면 무조건 고백부터 하거나 그녀의 환심을 사기 위해 모든 것을 바치려고 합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연락하고 그녀가 원하는 건 뭐든 들어주려 하고 그녀의 모든 말에 동의하며 좋은 사람으로 보이려 애쓰죠. 하지만 현실은 냉정합니다. 이런 행동들은 당신의 가치를 오히려 떨어뜨립니다. 고백은 나에게 결정권을 주세요라는 부탁입니다. 당신이 먼저 나 너 좋아해라고 말하는 순간 선택권은 온전히 그녀에게 넘어갑니다. 당신은 애써 매달리는 을이 되고 그녀는 선택하는 갑이 되는 거죠. 거절당하면 자존감이 바닥으로 무너지고 어쩌다 받아들여져도 연애 내내 을로 전락합니다. 관계의 주도권은 연애 초반에 이미 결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널 더 좋아해, 내가 더 아쉬워라는 메시지를 스스로 보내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진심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말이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진심은 당신의 순수한 마음 자체가 아니라 그 진심을 표현하는 방식이 문제입니다. 당신이 을의 자세로 그 진심을 건네는 순간 그 진심은 가치를 잃습니다. 마치 싸게 파는 물건처럼 쉬워 보이기 때문이죠. 여자는 쉬운 남자에게서 매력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우리가 보고 자란 드라마와 영화는 도대체 누굴 위한 이야기일까요? 안타깝게도 대부분은 여성을 위한 아름다운 판타지입니다. 드라마 속에서는 순정남의 끈질긴 고백과 헌신에 결국 마음을 여는 여주인공이 등장합니다. 남자는 온갖 고난을 겪고도 오직 그녀만을 바라보고 여주인공은 그 남자의 모든 헌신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구조입니다. 좋아한다는 말 한마디가 모든 것을 정당화하는 착각을 심어줍니다. 널 사랑하니까 이 모든 것을 바칠게. 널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이런 대사들이 현실에서 당신의 연애를 망치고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현실은 드라마와 너무나 다릅니다. 이 잔인한 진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현실에서 여자는 나만을 바라보는 을의 남자에게서 매력을 느끼지 못합니다. 처음에는 착하다, 좋은 사람이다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결국에는 지루함과 부담감, 그리고 어쩌면 약간의 무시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당신이 갑의 자리에 서지 않으면 어떤 진심도, 어떤 헌신도 진정한 사랑으로 돌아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자는 본능적으로 자신을 이끌어주고 자신보다 강하며 자신만의 중심을 가진 남자를 원합니다. 그에게 끌리고 그를 따르고 싶어 합니다. 그렇다면 진짜 매력적인 남자는 어떻게 여자의 마음을 얻을까요? 그들은 절대 고백하지 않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진짜 남자는 고백하지 않습니다. 고백은 선택권을 여자에게 완전히 넘기는 을의 전략입니다. 나 너 좋아해. 나랑 사귈래? 이 질문은 당신의 가치를 시험대에 올리고 그녀에게 당신의 운명을 결정하라고 떠넘기는 것과 같습니다. 그 순간부터 관계의 역학은 뒤바뀝니다. 당신은 그녀의 결정에 일희일비해야 하는 존재가 됩니다. 남자는 갑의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선택받는 자가 아닌 선택하는 자여야 합니다. 당신이 중심이 되어 관계의 흐름을 주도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진짜 매력은 당신이 내 삶의 중심에 있을 때 나옵니다. 그녀에게 나를 봐달라고 애원하는 대신 당신의 삶을 스스로 멋지게 꾸려나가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당신의 열정적인 일, 취미, 친구들과의 관계 등 당신만의 세상이 확고할 때 여자는 당신의 세상에 초대받고 싶어 합니다. 여자를 당신의 중심으로 끌어들이세요. 여자가 당신에게 선택받으려 하게 만들고 당신을 따라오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는 의도적인 조작이 아니라 당신 스스로가 매력적인 갑이 되었을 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당신이 확고한 자기중심을 가지고 있을 때 여자는 본능적으로 당신에게 끌리게 되어 있습니다. 요즘 엠지세대, 특히 젊은 남성들 사이에서 연애는 사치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단지 돈이 없어서 연애를 안 한다는 건 현실의 반의 반밖에 모르는 이야기입니다. 연애는 노력과 감정 노동의 연속이라고 느낍니다. 특히 을의 입장에서 연애를 하면 끝없는 맞춤과 희생을 요구받으며 감정적으로 지쳐버립니다. 많은 엠지세대 남성들이 이미 이런 을의 연애를 경험하며 남는 게 없다는 걸 체감했죠. 내 에너지와 시간을 이렇게 낭비할 바엔 차라리 나에게 투자하자는 합리적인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사랑보다 내 삶의 중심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가치관이 강합니다. 번아웃이 흔한 시대에 연애 때문에 나 자신을 잃거나 피폐해지는 것을 원치 않는 거죠. 사회적 압력과 기대, 남자가 이 정도는 해줘야지 하는 사회의 무언의 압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런 부담감에 지쳐 연애 자체를 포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와중에도 연애를 너무나 잘하는 남자들은 분명 존재합니다. 그들은 절대 갑의 자리를 내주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삶을 우선순위에 두고 상대방에게 매달리지 않으며 스스로의 가치를 인정받을 때까지 인내합니다. 그들의 연애는 구걸이 아닌 선택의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당신이 연애에서 갑의 자리에 설 수 있을까요? 여자를 사귀고 싶다면 우선 내가 나 자신을 중심으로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경제력? 그것은 기본입니다. 단순히 돈이 많다는 것을 과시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스스로의 삶을 안정적으로 꾸려나갈 수 있는 능력과 책임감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는 당신의 자신감과 직결됩니다. 자기관리, 말투, 시선, 행동에서 이미 중심이 있어야 합니다. 자기관리 외모뿐만 아니라 건강, 취미, 자기개발 등 꾸준히 자신을 발전시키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당신이 끊임없이 성장하는 사람임을 어필하는 것입니다. 말투 침착하고 여유로운 말투는 당신의 자신감을 드러냅니다. 너무 과하게 웃거나 비굴하게 굴지 마세요. 시선 상대방의 눈을 똑바로 응시하는 것은 당신이 자신감 있고 당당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행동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지 말고 약속은 꼭 지키고 일관성 있는 행동을 보여주세요. 신뢰는 관계의 가장 중요한 기반입니다. 말을 많이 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주세요. 여자는 당신의 말보다 당신의 행동에서 진심과 매력을 느낍니다. 널 좋아한다는 말 대신 그녀를 배려하는 작은 행동, 그녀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모습 등 행동으로 당신의 매력을 증명하세요. 친절하지만 쉽게 열리지 않는 남자에게 여자는 더 끌립니다. 당신은 친절하고 매너 있는 사람이지만 아무에게나 당신의 모든 것을 다 보여주지 않는다는 인상을 주세요. 적당한 거리감과 신비감은 여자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고백하지 말고 흐름을 만들어라. 사귀자는 말로 관계를 정의하려 하지 마세요. 대신 자연스러운 데이트를 이어가고 감정적, 물리적 친밀도를 점진적으로 높여나가세요. 손을 잡고 어깨에 기대고 자연스러운 첫 키스로 이어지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이미 사귀고 있다는 암묵적인 합의를 만드세요. 사귀자는 말은 그저 그 관계에 이름을 붙이는 행위일 뿐입니다. 이미 관계가 무르익었다면 그 단어는 더 이상 필요 없거나 오히려 그녀가 먼저 당신에게 확인하고 싶어 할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갑의 연애 전략입니다. 오늘 이야기로 우리 순진한 남자들이 진짜 남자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의 진짜 현실을 직시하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해서 실패하는 연애 패턴을 반복할지도 모릅니다.
기억하십시오. 고백하는 순간 당신의 패배입니다. 당신은 당신 연애의 갑의 자리를 절대 내어주지 마세요. 남자의 연애는 단순히 뜨거운 감정 싸움이 아니라 현실적인 전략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삶의 중심이 될 때 진정한 매력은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고 진짜 사랑은 당신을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성공적인 연애를 응원합니다.